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장 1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두루마리 책을 하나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을 먹으니까 에스겔의 입에 굉장히 꿀같이 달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을 전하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보내는 곳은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서 에스겔의 말을 듣지 아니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스겔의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같이 하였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주의 영이 에스겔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크게 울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라고 들리냐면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라는 찬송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봤더니 네생물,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네생물이 날개를 부딪히면서 내는 그런 소리였습니다. 우리 전에 살펴본 대로 네생물이 날개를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큰 소리가 나는데 많은 물소리라고 하고 그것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라고 함께 나눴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에스겔은요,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들, 포로들이 머물던 곳이 그발강가인데 그곳에 포로들과 자기 백성과 머물면서 두려움에 쌓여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을 보니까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렇게 7일을 보냅니다. 7일이 지난 후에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하게 되는데 그것이 우리가 함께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16절에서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우셨다고 그렇게 하십니다. 파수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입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사람들을 깨우쳐 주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지켜주라는 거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신천지 이단이 어떤 말을 많이 하냐면 추수꾼이라는 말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추수꾼. 추수꾼은 좋은 의미죠. 원래는 성경에서 보면은 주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 주님의 백성들을 주님께로 그렇게 인도한다는 건데 이단들은 그걸 어떻게 사용하냐면 추수꾼이라고 해가지고 교회에 이제 이단을 보내는 거죠. 그러면 그 이단들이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마음을 이렇게 갈라놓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방하고 목회자에 대해서 비방하면서 교회와 그 마음을, 성도들의 마음을 이렇게 갈라놓는 거죠. 그렇게 갈라놓은 다음에 이제 성경 공부로 이제 유도하는 거죠. 1대1로 혹은 1대2로, 또 어떤 내가 잘하는 분이 있다고, 잘하는 목사님이 있다고, 선교사님이 있다고 하면서 이렇게 성경 공부를 집에서 이렇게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지나면 이제 센터에 가죠. 칠판이 있고 거기에 이제 말씀을 가르친다고 하면서 센터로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면은 우리는 성경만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성경 구절을 처음부터 끝까지 성경 구절만 가지고 막 얘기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그렇게 가르치고 가르치다가 나중에 아 이제 됐다 싶으면 한 5개월이고 6개월 지난 다음에 신천지라는 거를 또 이만희에 대한 부분들을 그때 이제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아주 예전에 교회 부목사로 있으면서 이단 관련해서 제가 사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추수꾼을 막기 위해서 파수꾼을 세웠었습니다. 파수꾼. 그래서 성도 중에서 같이 이제 협력해서 그렇게 이제 이단들을 경계하고 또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그런 일들을 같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에스겔에게 파수꾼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파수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쳐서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악한 길로 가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아멘. 악인에게 말하기를 꼭 죽으리라 주님이 말씀하실 때 에스겔이 깨우쳐서 그렇게 말해주지 않으면 그로 인해서 악인은 생명을 구원할 기회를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 악인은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피를 누구의 손에서 또 찾는다고 말씀하시냐면 에스겔의 손에서 찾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악인이 깨우칠 수 있고 돌이킬 수 있다는 거죠. 말씀의 파수꾼으로 에스겔을 세우셨으니까 그 사명을 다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에스겔의 얘기를 듣고 악인이 돌이키면 그 악인의 생명은 보존됩니다. 만약 듣고도 돌이키지 않으면 그것은 악인의 잘못이라는 거죠. 에스겔의 잘못은 아니라는 거죠. 전에는 이 말씀을 듣고 굉장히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때로 성도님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제가 말씀을 전하는 게 중요하구나. 그러면 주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실 테니까 나의 사명은 말씀을 전하는 것까지구나 라고 하면서 제게 되게 위로가 되었고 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느낀 것은 뭐냐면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 내가 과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온전히 전하고 있는가? 내가 혹시 가감하는 것은 아닌가? 나도 모르게 두려움 때문에, 걱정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마음 그대로 전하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를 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말씀의 파수꾼은 목회자만 해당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말씀의 파수꾼인 거죠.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말씀으로 우리가 서로 권면해 줘야 한다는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1절에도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피차 권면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무엇으로 권면합니까? 말씀으로 권면하라는 거죠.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악한 길을 가고 있으면 말씀으로 권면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피차 권면해서 덕을 세워가라는 거죠. 덕 있는 성도로, 나만이 아니라 서로 서로 덕 있는 성도로 그렇게 세워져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서로를 말씀 가운데 권면할 수 있고 또 격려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아니함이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내 손에서 찾으리라. 아멘. 18절 19절에서는 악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20절 21절에서는 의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의인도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서 악을 행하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죽을 거라는 거죠. 의인도 돌이켜 악을 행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무리 전에 성령 충만했고 선한 행동을 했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도 많이 헌신했어도 오늘 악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불순종하고 악한 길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악한 길로 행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늘 점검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 12절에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여기서 말씀하시는 본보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놀라운 능력으로 건져내 주시고 홍해도 갈라주시고 또 광야길을 가는 동안에 먹을 것 메추라기도 주시고 만나도 주시고 물이 없으면 물도 주시고 또 그들의 길도 인도해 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은혜를 그들에게 주셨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는 거예요.
예, 물이 없다고, 또 먹을 것이 한찮다고, 또 길을 멀리 돌아간다고, 너무 힘들고 괴롭다고 계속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셨는데 정탐하고 와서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다 죽게 되었다고, 거기 우리가 못 갈 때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로 말미암아서 1세대들은요 광야에서 대부분 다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보기로 삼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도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늘 우리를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본보기가 되는 그 말씀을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시대에 포로로 잡혀간 그들의 그 악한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혹 그런 모습은 아니지, 우리도 패역한 족속은 아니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을 보십시오. 솔로몬은 다윗의 약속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렸어요. 그런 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나라를 너무 잘 다스렸어요. 아주 나라가 태평했고요. 아주 많은 땅을 얻게 되었어요. 백성들도 너무 평안하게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만 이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과 여인들을 많이 아내로 맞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가져온 우상을 나중에는 섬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나라가 둘로 갈라지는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했어도, 아무리 하나님 앞에 헌신했어도, 아무리 성령 충만했어도 오늘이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말씀 앞에 바로 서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겸손히 우리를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방법은요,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에게 두루마리 책을 먹으라고 하셨을까요? 2장 8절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2장 8절 말씀, 2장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아멘. 예, 왜 주셨냐면, 두루마리 책을 왜 먹으라고 하셨냐면 그 악한 이스라엘 자손처럼 패역한 족속이 되지 않도록 입을 벌려서 말씀을 먹으라는 거죠. 두루마리 책을 먹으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아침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패역한 족속이 되고 맙니다. 그러니 말씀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들로 나아가라고 이제 하셨습니다. 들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에게 다시 임합니다. 24절, 26절 말씀은 같이 보겠습니다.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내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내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아멘. 주의 영이 임하여서 다시 말씀해 주시는데 뭐라고 하냐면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라는 겁니다. 무리가 줄로 동여 매어서 나오지 못하게 될 거라는 거죠. 또 에스겔의 혀를 입천장에 붙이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패역한 족속이기 때문에 그들이 에스겔의 말을 싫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을 동여매고 그리고 입천장에 붙은 것처럼 말을 하지 못하는 그 순간이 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주님 뜻대로 주님 말씀대로 우리가 행할 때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지 않고 우리를 때로 힘들게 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에 때로 사람들이 우리를 싫어하고 우리를 미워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때로 사람이 싫어하고 우리를 미워할 수 있을지라도 여전히 주님 뜻대로 행하고 주님 뜻대로 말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걸 고민해야 되는 거죠. 이게 과연 주님의 뜻인지, 주님이라면 정말 이렇게 하셨을지, 이렇게 주님 앞에서 우리가 묻고 주님 앞에서 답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에 나는 것처럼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 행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아멘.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을 열어 주신다는 겁니다. 말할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럴 때 그들이 듣기 싫어하든지 듣든지 그들에게 전하라는 거예요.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니까 그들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여전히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그 가운데 하실 일들을 하실 줄 믿습니다. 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권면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지켜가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서로 말씀으로 권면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줄로 생각하지 않고 늘 겸손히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자신을 점검하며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날마다 자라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뜻을 좇아 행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김봉자 권사님, 유재서 성도님, 오기숙 권사님, 김정혜 권사님, 윤정복 장로님, 이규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전명숙 권사님, 이덕수 권사님, 조대현 장로님, 현도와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 위해서 또 금요일부터 있을 아동부 캠프 위해서 은혜 부어주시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 가감하지 않고 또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을 권면하고 또 바르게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주님의 말씀을 나누게 도와주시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거룩함으로 세워가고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음을 깨닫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줄로 생각하지 않고 늘 겸손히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그 장성한 분량까지 날마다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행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셔서 주님 도와주시는 하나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는 역사로 말미암아서 온전히 세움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픈 성도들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김의정 원사님 붙잡아 주시고 유재성 선생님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 은혜로 심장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염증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관지가 온전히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인대가 잘 붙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염증 있는 부분들이 온전히 회복되고 수술된 부분들이 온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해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뼈가 잘 붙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인대가 잘 붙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눈이 온전히 회복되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변화기가 강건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은혜 주옵소서. 영유아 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 앞에 온전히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동부 캠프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잘 마칠 수 있도록 좋은 날씨와 하나님 아버지 귀한 영혼들도 하나님 기쁨으로 가서 온전히 아버지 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말씀의 파수꾼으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서로를 권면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지켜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늘 겸손히 말씀 앞에 우리를 점검하며 예수님의 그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쫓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성도들을 주여 붙잡아 주셔서 육신을 강건케 도와주시고 여러 어려움에서 놓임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또한 주께서 붙잡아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 김녕에 또 제주에 많은 다음 세대가 믿음의 세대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동부 캠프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동부 캠프를 통하여서 어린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풍성하게 잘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은혜를 더해 주옵시고 또한 주님의 능력이 삶 속에서 나타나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